내가 보는 중.
어, 수고요.
일로와 이놈의 새끼. 등 두드려줄게. 아, 아, 아! 아, 점수. 아, 아 죄송해요. 이거 제가 지금 성실이 급해가지고 사천삼십칠 점 나왔어요. 사천삼십칠. 아, 근데 첫 배치 사천 점이면 잘 나온 건가?
몇 승이에요?
사 승 사 패? 이 무? 배치 십 동망했네?
육 승 사 패 했을 때 사공사칠 나왔었죠.
사공사칠? 스물일곱 살 되기 전에 마스터 가보는 거 아니야? 글쎄, 난 진짜 마스터는 안 갈 것 같은데.
무슨 구간이야?
내가 진짜 아무리 못해도 마스터는 안 갈 것 같아. 한 판 지면, 아, 준배치라. 아, 그렇네. 준배치 아직 있어요?
다섯 판. 다섯 판 다 이기면 사삼 감, 진짜로.
다섯 번? 진짜? 오씨.
사삼, 사삼 갈까?
오케이, 오케이.
사삼, 사삼이면 일 페이지다.
근데 다 라인도 아닌데.
서버 라인 들어요.
해달라는 건가?
네. 오른쪽에 안
이 갓나까망 인간 동무 마스터 플래그 길에 세우는 구만 길에
아, 쏘리.
삼십 못 봤다.
방금, 뭐야, 방금 북한이야?
나 이 층 먹으러 갈게요. 라인. 나 주방 칠 초.
오케이.
방금 도네이션 뭐예요, 그거?
하나, 둘, 셋, 잠깐만.
나이스 힐벤, 나이스 힐벤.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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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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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
내가 거점을 확보하고
프리 원이에요. 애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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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사이드, 사이드. 나이스 하나.
와, 지렸다. 뭐야, 어떻게 이긴 거야, 이거? 간, 간,
왼쪽 힐 밴 다 넣어.
하나가 되게 잘했어요.
간메인가? 힐 밴? 어, 지려버렸고.
오른손만 딱 하죠?
승자는 화물에 붙어 있는 법.
아, 저거, 그거 인정.
저거 있어.
팀보 안 하면 족같지, 레알. <clears throat> 뭐야, 저거 후기, 후기인 줄. 내 상관없다.
뭐 칭찬이라도 해달라는 건가?
아니, 씨, 어퍼컷. 아, 뭐야!
기계적인 돌림병이 도는 이 시국에 위대한 수령동지께서 마스터를 갈 거라고 말씀하셨다.
아, 개열받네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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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잘해, 잘해, 잘해.
쓸까?
화물을 운반하고 있.
쓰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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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맥도 망한다, 여기.
맥클 방 안에, 맥클 방 안에. 형, 나 담백 좀.
나 지금, 나 방벽, 이거 불편 있어. 방벽 좀 괜찮아요? 아, 근데 상대 주방 없어. 쓰자.
방벽, 방벽 차면 얘기해줘요.
나, 나. 방벽 있어, 방벽 있어.
가능, 가능, 가능?
뭐야? 에? 어, 미안.
태양 묶었어, 탱커.
나, 나 방금 써. 라인 원, 라인 원, 라인 뺐고.
얘네 졌다.
방 안에 맥클이, 방 안에 맥클이.
하나 졌다.
아, 나, 나 방벽 없어서 죽었어요. 호그 얼었는데 호그부터 보지.
아, 근데 방금 있잖아, 맥크리 잡을 때 이게 둠피할 때 진짜 안 좋은 습관이 뭐냐면요, 스킬을 너무 의존하면 안 돼요.
네, 주방, 에, 방벽
방금 그거 에임으로 잡았어야 했는데 그래버리면은 나중에 후반 가서 랭크 구간에서 점수 못 올려.
근데 라인 거의 없어요.
나 주방 있음요.
이게 진짜 안 좋은 습관이거든?
맥클이네.
이거 빨리 극복해야 돼.
주방 가는 왼쪽 하나.
나이스.
아, 주방 진짜 개사기다, 진짜로. 나 주방 있음.
아, 내가 너무 에임이 급해가지고 스킬 위주로 그 킬 내려고 했었잖아.
라인, 라인, 좀, 라인 좀 들어올래요? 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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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 근데 브리 오른쪽, 브리 오른쪽.
그게 진짜 안 좋은 습관이거든요.
브리 원인데, 나이스.
맥크리 개피.
뺄게요, 메인, 메인, 메인. 천천히 빼봐요. 잡을 수 있어? 막을게. 라인, 라인, 라인. 잘 걸었어, 잘 걸었어.
나이스.
나이스, 어.
뭐야 이거 궁. <laughs>
어, 자탄? 다음 자탄? 우리 화물 밀어, 화물 셋, 화물 셋, 화물 셋.
이사 못 본 걸로. 응, 자탄 둠피. 자리야, 주방자방 빨리 말해줄게요, 이거. 어, 우리 하나 없어, 우리 하나 없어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아직 안 보인다. 어, 나 죽었다.
일단, 일단 막았어, 일단 막았어, 일단 막았어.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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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시 라인.
아, 빼자, 빼자, 빼자.
어, 라인 컷. 나이스. 야, 이 년 또 하, 열심히 했다 진짜로.
아, 배고프다.
이 층에 맥크리.
보창님도 진짜 거의 몇 년 만에 마스터 하셨잖아.
어. 나 주방 있어.
망치 있어요.
앞에 묶을게요.
마, 그 방, 주방 있어요?
다음 까지.
주방 있어요?
형 자방 빠지고.
묶었어. 앞에 세 명 묶었어, 이거.
잘못 건데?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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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나 주방 없어요?
다 나왔는데?
나이스.
진짜로 나왔어. 탱, 탱, 탱 다 나왔어, 탱 다 나왔어. 근데 자리 주방, 자리 주방 자방 없는데 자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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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.
나 주방 없음?
자리 눕세방. 엠, 맥크리도 왜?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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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화물 밀어봐.
음, 레킹, 레킹, 라스트 레킹, 라스트 레킹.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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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
나 이거 왼쪽 빵 중.
뭐야 이거?
불 좀 막을게요.
호호호호호.
어, 막혔다.
아, 나 죽었는데? 어우씨.
호호호, 호호, 돼지, 돼지 잡아, 돼지 잡아.
어, 애들 다 왔다.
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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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
힐 밴! 야, 오리벤, 오리벤!
고고고고 나이스 이벤. 브리 브리 브리. 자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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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좀만 더 그러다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
다 넣었어, 다 넣었어, 다 넣었어.
나이스.
이번 경기에서 대포동 같은 승리를 거머쥐면 수령동지께서 공연히 여기사 군전 만개를 거셨다고 전해라 하셨다.
정리 안 돼? 나이스 레이브. 나이스 풀어줄게요. 근데 탱커 다 얼었다. 엠엠엠엠엠 맥크리 노백, 맥크리 노백, 맥크리 노백.
아, 저.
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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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와씨, 이게 비벼야 되네.
아니, 뭐라는 거야.
오제압.
나이스 나이스 대신아.
저 뭐 새로 기, 새로 생긴 기능이에요?
아, 좋아.
도네가 원래 저런 목소리가 됐나? 저 뭐 씨발 북한 저그 북한 뉴스에 나오는 그 아, 아지매가 그 말하는 말투인데? <laughs> 아니 씨, 아니 뭐라는 거야? 수령동지 뭐 머시기? 이번 경기에서 대포동 같은 승리를 거머쥐면 수령동지께서 국요리 여기서 금전 만개를 거셨다고 전하셨다. 야 이거 미션, 아 미션이구나. 아 오케이 오케이.
생각해달라는 건가?
납작해적군 잔멸을 시켜.
<laughs> 목소리 봐 씨. 아 내가 음 내가 저 돈의 음성 듣고 웃는 건 처음이네.
솔저. 아나, 위도, 호그, 자리야. 호그 자리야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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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 주방 있음. 근데 자막 빠짐.
아직 아직 딜각이 안 나와.
야, 자리야 주방 주방 없다?
주방, 주방 다.
나 끌려 나 끌려 나이스 나이스 주방.
주방 줄게, 이거 하나.
나이스
몸 막았어, 몸 막았어.
맥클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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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클방.
나이스. 어.
형들 나 방벽 좀 채울게 방벽 좀 채울게요.
아 사망. 오케이 오케이.
아, 주방.
아나 잡았어. 아 아나 맥클이 없 아나 맥클이 없어요.
얘랑 같이. 나 주방 있음?
오케이 오케이.
그냥 오른쪽 가나? 형들 방 방 방 위도 방 위도 나이스.
어
얘 올라와요, 이거.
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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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들 형들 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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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킹 자리 포킹 해봐.
되지 되지.
어 돌진 막을게. 형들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밀자 이 층 밀자 방벽 들어줄게.
오케이 오케이.
안 하겠는데?
뭐 어디 어디 갔어?
어디 갔냐?
뭐야 어디야?
어디 갔냐?
야 어디 간 거야?
왜 사라졌어?
<laughs>
야 어디 갔어?
왜 사라졌는데?
애 증발했는데?
예?
야, 밀크리 어디 갔냐?
아야 그 햇빛방 갔냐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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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없어!
어 진짜 어디 갔냐고. <laughs> 증발했어.
뭐 이 층에 있는데?
위도 방. 나이스. 야, 다 났다 다 났다 다 났다 다 났다 다 났어.
왜 여기 있지?
나이스. 뱀뱀뱀뱀뱀. 돌진 막을게요. 야, 야, 얘들아, 얘들아, 여기 헬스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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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스방. 어, 나, 나 지어, 나 지어.
으이.
가자.
아, 궁 채워준다. 야, 궁 채워준다. 나이스.
형, 티베깅, 형, 티베깅.
티비?
좋아, 좋아.
아니, 어떻게 된 거야? 순간이동 하나?
찍. 아, 이거 좀 이따 리플 봐야겠다 이거. 아, 진짜 어디로 갔지?
사라졌다, 사라졌다. 나 주방 있음?
위도 hookshot, 위도 hookshot.
아, 주방 앞에다가 끌리는 거 줄까, 그냥?
오, 그래 없어, 그래 없어, 형들. 자리, 자리 가방, 자리 가방.
아, 주방. 어. 뭐,
형, 나 반복 좀 채울게. 형들, 안, 안, 안 하는 거 확인.
와, <laughs> 이거 씨, 아, 실수했다.
둘 없다, 둘 딸렸다, 우리.
아, 이걸 실수하네.
뭐 칭찬이라도 해달라는 건가?
어,
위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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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흔들으라고 갓나동무.
뭐야, <laughs> 씨발.
괜찮아, 괜찮아, 시간 많아.
야, 너 흔들어 제끼는 건 잘하지. 오.
오늘 위도 노후.
호구 온다, 호구 온다.
야, 자리 가방 빠졌고.
왼쪽 호구 갈고리 빠졌어.
호그 왼쪽.
아, 천천히, 천천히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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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 반복 깨져, 나 반복 깨져.
상 몇 차?
어, 좆됐다. 아이고, 아깝다. 궁, 아, 아까워라.
좀 푸시할 거야? 근데 그림 막았어, 그림 막았어.
아, 주방 있어.
나이스. 잘 갈렸다, 잘 갈렸다.
어, 여, 여, 열어, 열어줘! 아, 씨발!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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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, 방, 방, 그림 막았어, 그림 막았어.
칭찬이라도 해달라는 건가?
어, 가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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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가.
융황한 모스마 같으니 아우지로 데려가서 아래 살덩이를 찰싹찰싹 해줘야겠구먼 기래.
아, 앞에 소리 먹는다. 인정?
<laughs> 야, 뭐야!
어, 어머.
야, 뿌리자, 뿌리자 봐.
야, 뭐야! 야, 뭐 묶었어!
에, 아, 진짜요?
씨, 공기 묶었냐? 내가 씨, 묶은 줄 알고 헐레벌떡 달려갔는데.
어, 이거 안 죽이네.
오, 야, 존나 아파.
아, 힐러 다 쳤다, 얘들아, 힐러 다 쳤어, 힐러 다 쳤어. 잠깐, 힐러 다 힐러 다 오오오오오오오오오.
이거 이겼다, 이겨, 이겨, 이겼다.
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
어, 어디 갔어? 어, 잡았나? 네, 갈게요, 하나. 어.
둘, 어.
오케이, 저 세상으로. 사실 저 세상 카운터였습니다.
에? 아, 안 죽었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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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안, 안 되네. 씨, 나도 파란색 일 인구 박을 거야. 씨, 나쁜 새끼, 이거. 방벽 들어! 방벽 들어!
일단.
그렇지. Nice.
들었어, 들었어.
Nice, nice. 죽을 뻔했네.
근데 나 반복 깨진다. 반복 채울게.
좀 있긴 해.
병장이 형 보여줘! 보여줘!
와, 이게 안 죽어? 방금 좀 기가 막힌. 쿠키 받, 쿠키 받았나?
렐릭했다, 렐릭했다. 천천히 할게. 뭐야, 미안하다, 이거 내 실수.
아, 오케이, 잡았다. 아! 이 층 위도! 결국 위발로 멘딩이구만.
야, 태양 먹고 왔는데?
야, 어, 미친.
나이스.
어, 미안.
어, 야, 오른쪽, 두- 오른쪽.
파라, 파라, 파라 저기 있다.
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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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잡아봐요.
야, 안으로 들어간다.
잘해, 빨리, 잘해, 빨리 잡아봐요. 오케이.
아, 정면에, 어, 정면에 맞아.
파라 도망간다, 도망간다.
아, 못 잡았다.
오, 이거 빠졌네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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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저, 저 새끼.
아!
아니, 무슨 나한테 막 공박아!
<laughs>
아, 족같아? 오케이, 인정.
방벽 채웠고.
아, 주방 삼 초?
왜 풀이 다 망했는데?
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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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솔져, 솔져 있어, 솔져 있어.
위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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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도 컷.
어딨어?
이 층 망한 중.
나 주방 있어.
<laughs> 할 수 있는 게 없어, 솔저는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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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간다! 캐리하러 간다! 캐리하러!
어, 야, 야, 맞돌, 맞돌, 맞돌이야.
아하!
나이스.
아, 아, 아.
교반 쌉 캐리했다, 레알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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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얘 왜 나 안 때리냐?
어, 나이스 대물.
음.
몇 점 올라가지?
몇 점 주지?
보호막.
와, 점수 개 많이 주는데?
위대한 수령동지께서는 금전만개를 하사하라고 전하셨다.
아! 하하.
대신 아래 살덩이를 달지게 때리라 하셨다.
아, 감사합니다. 이라사이마세. 아, 요시, 요시. 아까 그 씨 어떻게 도망간 거지? 잠깐 좀 보자. 야, 이때다, 이때, 이때. 그래. 어? 그래, 맥크리. 아나는 죽었네. 맥크리가. 뭐야? 야, 설마. 와, 이 새끼 이거. 야, 이 자리야가 제대로 안 봤네. 아니, 나 씨, 이거 다, 나 이거 다 본 줄 알았지. <laughs> 아씨. 아니, 아, 나 자리야 둘. 아, 다시 봐봐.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, 관전으로 볼게, 관전으로. 봐봐. 봐봐. 맥크리 보러 다 올라간단 말이야? 나도 갔어. 라인하고 자리야. 어, 왜 일로 안 갔지? 어, 씨, 나 왜 이렇게 멍청하지? 나 왜 여기를 안 들어봤지? 그래, 내가 혹시나 해서 봤는데, 와, 타이밍 좆된다, 야. 봐봐. 내가 혹시나 해서 기단 둘러봤단 말이야? 근데 맥크리는 이미 봐봐. 야, 올라갔어. 야, 타이밍 봐, 씨. <laughs> 와, 이거 씨, 이러니까 못. 야, 자리야, 씨, 자리야도. <laughs> 와, 존나 얼탱이 없네.